안녕하세요. 용룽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예요. 제가 일어난 지 한 시간도 안 됐어요. 목소리가 이상해도 이해해주세요. <clears throat> 목소리가 이상해. 새 서버. 제가 서버에 들어왔는데 밤이 다 돼가네. <clears throat> 목부터 풀고 나무를 캐야죠. <clears throat> 나무를 캐야 되니까 안 돼. 아, 스켈레톤이야. 튀어야 돼. 아, 구리야. 아, 튀어. 당근을 먼저 가져야겠군. 나무를 먼저 양쪽에서 두 개를 다 캐줍니다. 제 핸드폰의 컨트롤이 마크 원래 그거랑은 달라서 이게 조준을 밑으로 해야지 위로 가고 위로 해야지 아래로 갑니다. 이해해주세요, 그거는. <laughs> 이제 작업 들어가서 이거 뭐지? 작업대로 가서 고 바꾸고 바꿔 바꿔. 뭔 소리요? 벌이다. 요새 새로 나온 그 벌이죠? 어떻게 생겼을까요? 귀엽다. 귀여운데? 나중에는 내가 키울 거다 이거. 각오해라. 이렇게 했으니까 제가 그 마인크래프트를 핸드폰 버전을 <clears throat> 잘 못해서 이렇게 만들 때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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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으면 답니다. 건축 자연 여기 쪽에서 여기 쪽에 들어가네요. 작업대를 이제 만들었으니까 놓고 놓고 네, 이렇게 상관은 없어요. 갑니다. 둘, 나무 칼, 아, 나무 도끼, 아, 막대가 부족하네요. 아, 오타났다. 망했다. 고객이 못 만난다. 나무 다 지킨다.
먼저 정리부터 합시다. 어디를 까불어? 양은 이제부터 일로와 임마. 그렇지. <clears throat> 양털을 모아서 이제부터 자야 됩니다. 나무를 이렇게 해야죠. 호요. 나무를 연락하게 해줍니다. 나무 캘 때는 신나게 빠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 아 빠빠빠빠빠 빠바바바바바바 빠라바빠빠빠빠빠빠. <clears throat> 왜 자꾸 신나게? 이런 거 신나게 해줘야 돼. 신나게. <clears throat> 어, 무서워라. 어, 겁나게 무섭네.
만들어놨, 이럴 줄 알고 작업대를 3개를 만들어놨죠. <clears throat> 이럴 때 이러고 곡괭이 만들고 삽도 만들고. 지금 여기 안으로 들어가서려나? <coughs> 나 벌소리 때문에 기침 나왔어요. 벌소리가 왜 이렇게 리얼합니까? 벌이 저를 좋아하나봐요. 나중에 <clears throat> 논사 만들려면 하고 됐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도끼로 <clears throat> 캔 다음에 이제 땅굴로 들어가야 돼요. 나의 집을 여기로 만들어야겠다. 먼저 삽으로 한쪽 하나만 파면 되죠. 계단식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난 역시 똑똑해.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내려가면 하나, 둘, 어떻게 된 거예요? 셋 하면 돌곡을 만들고 저리 가라 했습니다. 이제 기다려봅시다. 너무 어두운 어두운 밤, 어두운 밤.
잠시만요. 나가고 보겠습니다.